자, 삼성전자를 보유하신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서프로입니다. 일단적으로 어제 막장에서는 약보합권의 하락세로 장이 마감이 됐고요. 일단 어제의 주가 흐름은 너무나도 당연했어요. 8일 날짜로 여러가지 이 빅 이벤트들이 다같이 겹친 상황이었고, 막장에서는 특별한 변동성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다음 다가올 이 월요일 첫 장부터는 빠르게 변동성이 나올 자리라서 빠르게 말씀을 조금 드릴게요. 우선적으로 이 삼성전자가 어마무시한 공시를 하나 발표했죠. 삼성전자 자기 주식, 자기 자사주 약 2조 5천억 원어치를 매집하겠다. 게다가 이 실적 발표도 분기 영업이익 20조 원의 대기록을 세웠죠. 뿐만 아니라 8일날 옵션에 대한 만기일도 겹쳐 있었기 때문에 외국인들의 이탈하는 듯한 물량이 나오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만 이 옵션 만기일을 기점으로 포지션 전환을 위한 이탈 물량이었기 때문에 오늘 영상에서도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텐데, 아직까지는 우리의 이 삼성전자가 너무 많은 상승을 해주고 있고 어제 나온 이 소폭의 조정은 전혀 신경 쓸 조정 구간이 아니기 때문에 다가올 이 월요일 첫 장에서는 절대로 섣부르게 매매하지 마시고 이 영상 오늘 10분 정도밖에 안 되니까요. 오늘 영상만큼은 꼭 끝까지 시청하셔서 다음에 있을 이 변곡점에 대해 성공적인 대응 전략을 세워가시는 시간으로서 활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서 주말인데도 불구하고 영상으로 이렇게 주주분들 매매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어드리고자 찾아뵌 만큼 구독과 좋아요 버튼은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서 영상 마저 시청 부탁드릴게요. 우선적으로 가장 중요한 내용부터 확인을 해볼게요. 너무 중요한 이 자사주 2.5조 매입 공시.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지금 주식시장에 이 삼성전자의 주식이 쫙 깔려 있잖아요. 그중 일부를 이 개인들이 사내는 게 아니라 삼성전자라는 회사가 직접 매입을 하는 거예요. 자기 주식을. 이번에 그 규모가 얼마라고요? 2조 5천억 원어치. 어마무시한 양이죠. 주식수로 치더라도 2천만 주 가까이 되는 어마무시한 물량입니다. 이거 절대로 가벼운 이벤트가 아니에요. 자사주 매입은 보통 주가를 지지하거나 부양을 하려는 의도인데 회사가 주식을 사들임으로써 이 유통되는 주식을 줄이고 삼성전자의 한 주당 가치, 이 한 주당 가치를 EPS라고 하는데 EPS가 높아지기 때문에 희귀성이 자연스럽게 형성되면서 주가 하방에선 방어선 역할을 해주겠죠. 맞아요. 사실상 자사주 이 매입만으로 주가가 무조건 폭등한다라고 말씀드리는 건 아니에요. 이게 결국 자사주 매입 차원이 소각이라면 바로 폭등할 수 있어요. 소각이 되면 주가의 EPS는 더욱더 높아지면서 올라가겠지만 아쉽게도 여기서 임직원 성과보상 차원이다라고 확인이 됩니다. 하지만 주가가 아무리 떨어지더라도 이 어마무시한 양의 매입은 수급으로서 주가의 하방 방어선이 되어주는 효과가 형성이 됩니다. 그리고 결국 한 번에 매입을 하는 게 아니라 8일부터 4월 7일까지 3개월간 매입을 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럼 결국 소각을 하지 않더라도 3개월간은 상승할 때 상승 탄력이 되어주고 하락할 때 하락 방어선이 되어주겠죠.
회사가요, 자기 주식이 만약에 비싸다라고 생각을 하면 살까요? 절대 안 사요. 근데 2조 5천억 원을 들여서 산다? 이건 한마디로 현재 주가는 삼성이 보기엔 저평가가 되어 있다 라는 메시지를 시장에 던진 거겠죠. 이건 개인 투자자들이 하는 말이 아니라 실제로 돈을 쓰고 있는 이 삼성전자가 하는 말이라는 겁니다. 게다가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뭐가 나왔어요? 대차 체결 상위 10종목을 보게 됐을 때 최상단에 위치해 있는 대차 체결 수량이 늘어나는 그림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이 대차 체결 수량이 뭐냐면 공매도를 치기 위해서 신규로 물량을 거래하는 게 늘어났다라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대차 잔고가 늘어나고 있고 대차 체결 수량까지도 늘어나고 있는 이런 시점에서는 외인들이 뭘 준비하고 있겠어요? 당장의 매도로서, 이 공매도로서 수익을 가져가겠다라는 건 아니겠지만 차츰차츰 이러한 물량들을 늘려가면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더라도 결국에는 뒤에서 일시적인 조정을 만들어서 개인들의 이탈을 만들어낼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어제 있었던 이 창구들 수급을 보게 되면요, 외인들과 기관들 매수를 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겠지만 전체적인 물량을 한번 보게 됐을 때 어제 외인들 뭐 하고 있었습니까? 매집하는 물량을 줄이고 오히려 매도를 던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이 물량을 개인들에게 떠넘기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그리고 이 구간에서 조정을 주면서 여기서 매수했던 사람들로 하여금 다시 저점에서 이탈을 하게 만들고 더 비싼 가격에서 손실이 발생하게끔 해서 그 손실을 본인들의 수익으로 가져갈 준비를 이미 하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 프로그램을 보게 됐을 때 넥스트마켓에선 약 매수세로 시작해서 9시 장 시작하자마자 배수로 매도세를 늘려가는 그림을 보여주고 있고, 이 선업 지표를 보게 되더라도 외국인들은 분명히 옵션 만기일 이전 날짜까지만 하더라도 이 풋옵션을 행사하고 있었고 주가를 분명 눌러야만 수익을 낼 수 있던 구조였단 말이에요. 하지만 이 삼성전자가 상승할 수 있는 재료들 너무나도 넘쳐나고, 말씀드렸던 실적 발표에서 영업이익 20조 원의 대기록을 쓰고 2.5조라는 약 2천만 주 가까이 되는 자사주 매입 공시까지 뜨니까 이 옵션 만기를 변곡점으로 콜옵션 전환을 통해서 다시 콜 순매수로서 들어와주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타이밍에서 하방 압력에 의한 이런 하락이 빠르게 나왔을 때 지금 현재 구간에 있는 물량을 개인들에게 넘기고 옵션 만기 이후 이 콜옵션 전환을 통해서 주가 하락에서도 수익을 만드는 구조, 즉 옵션으로도 챙기고 대차잔고를 늘려놓았기 때문에 이 공매도를 통한 수익까지도 챙기겠다는 이중적인 수익 구조를 외인들이 이전에 만들어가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이 4분기 실적 발표만 보더라도 이 사상 최대치라는 실적이 나왔잖아요. 이제는 평가만 할 게 아니라 우리가 기대감만 가질 게 아니라 실제로 적용이 된 사례라는 겁니다. 외인들은 이걸 이미 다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구간에서 추가 매수에 대한 여력도 충분히 남겨두고 있었지만 주가를 변동성 없이 계속해서 수직 상승만 시키게 되면 뭐가 문제냐?
지금 이 신용잔고가 굉장히 많이 늘어나 있잖아요. 그만큼 따라붙었었던 이 개인들이 많을 수밖에 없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과정에서 뭘 만들 수 있느냐? 의도적인 조정을 만들고 다시 누르면서 저렴한 구간에서 개인들에게 손실을 주고 이 손실을 본인들의 수익으로 챙긴 다음에 이 수익금을 바탕으로 다시 저점에서 매수를 하는 흐름이 나올 수밖에 없었다라는 겁니다. 즉 추가적인 이 매집은 불가피하겠지만 올라가는 과정에서 개인들에게 물량을 받아오는 과정은 의도적으로 만들어낼 수밖에 없었다라는 거예요. 이제부터 정말 많은 변동성을 동반한 상승 추세장이 나올 겁니다. 확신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올 수밖에 없는 이 고점에서의 분할 매도 타이밍, 그 현금을 바탕으로 이 의도적인 눌림이 나오면 평단가를 낮춰낼 수 있는 이 추가 매수 타점까지 지금부터 이 타점에 대한 타이밍을 잡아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굉장히 빠르게 움직일 겁니다. 빠르게 올라온 만큼 변동성도 빠르게 나타날 거예요. 하지만 제가 아무리 영상에서 이 타점에 대한 말씀을 드려도 지금처럼 이렇게 단기적이거나 실시간적인 대응이 중요한 장에서는 기회 구간이라는 게 떠나가 버리고 우리 주주분들께서 매매를 진행하시게 되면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 의미가 사실상 무의미해지겠죠. 그래서 당분간은 이 모든 대응 전략과 타점을 직접 문자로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화면 상단에 제 개인 번호 하나 띄워드렸어요. 010-3436-7531 위에 번호로 삼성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시면 됩니다. 문자 보내주신 분들은 제가 이 매수 타점 그리고 이 매도 타점을 매일매일 장중에 정확하게 분석해서 문자로 난잡하지 않게 심플하게 전송을 해드릴 거예요. 당연하게도 이러한 텔레그램 소통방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텔레그램 입장 어려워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시기 때문에 문자로도 안내를 드릴 거고, 이 내용들이 혹시나 돈이 드나 라고 생각하시는 주주분들 금전적인 요구 일절하지 않고 있고요. 채널 성장을 위해서 당연하게도 이 모든 정보들은 무료로 얼마든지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다만 이 영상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라고 한다면 이 구독과 좋아요 이 버튼 눌러주시면 제 채널 성장에 있어서 너무나도 큰 도움 되는 것도 있지만 지금 이 자리권에서 많이 고민하고 계실 주주분들에게 이 영상이 퍼질 수 있으니까 꼭 한 번씩 도와주시고, 이번에는 우리 다 같이 이 기회 구간 놓치지 않고 수익 낼 수 있는 자리로 함께 대응을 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보시면서 번호 하나하나 외우기 번거롭다 하시는 분들 댓글 상단 이 더보기란 안에 이 구독자방 입장 링크뿐만 아니라 문자 바로 전송 가능한 링크도 첨부를 해 드릴 테니까 그거 누르셔서 삼성이라고 종목명만 같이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처럼 변동성이 강한 장에서 시장 정보나 이 타점에 대해서 도움을 받는 게 전혀 부끄러운 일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제 구독자방에 계신 구독자분들만 보시더라도 1000분이 넘는 굉장히 많은 분들이 입장을 해 계세요. 이분들이 뭐 하시는 분들이냐면 직장도 다니시고 집안일도 하셔야 되고 아이가 있다면 아이를 또 돌봐야 해서 하루에 이렇게 되면 한 시간도 차트를 제대로 집중해서 못 보실 텐데, 혼자서 명확한 재료 해석 없이 투자라는 건 또 하시려다가 손해라는 걸 보는 게 더욱더 크나큰 후회 시점으로 다가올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공부를 하고 정보를 받으시는 이유는 우리가 한 번에 큰 돈을 벌자라는 취지가 아니라 주식을 한다라는 데 있어서 어쩔 수 없는 계속되는 매매 속에서 시장을 이길 확률을 조금이라도 높이기 위한 시간을 가지는 거니까요. 만약 이번 주처럼 이렇게 변동성이 있는 장에 많이 흔들리셨다라고 한다면 삼성이라고 문자만 한번 보내보세요. 무료잖아요. 무료니까 정보를 받아보시고 관망이라는 것부터 해보신 후에 그 다음에 판단하셔도 늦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긴 영상 끝까지 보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선물 하나 준비해 왔습니다. 말로만 감사하다고 하지 않고 정말 주주분들 도움 크게 좀 되어드릴 수 있도록 노력 정말 많이 하고 있는데요. 이번 분기 안에 즉각적인 수익을 낼 수 있을 법한 세력주 종목 하나 준비해 왔습니다. 제가 지난 6개월에서 10개월 정도 정말 유심히 지켜보던 종목인데 제대로 된 슈팅 준비가 끝이 나서 주주분들 수익길에 큰 보탬 되어드릴 수 있겠다고 판단이 됐는데요. 이게 뭐냐면 최소 500% 이상 수익 낼 수 있는 세력주 준비를 해왔습니다. 무상증자 정보주, 1대10 무상증자 정보주인데요. 강력한 상승 파동 나올 수 있는 종목이고 지지라인 체크를 했습니다. 목표 수익률은 500%라고 보수적으로 제가 잡아뒀지만 10배 이상 오를 수 있는 종목입니다. 그렇지만 저희는 안전하게 일단적으로 500%만 먹고 나오겠습니다. 바쁜 직장인이나 자영업 하시는 분들 위해서 준비했고요. 위에 번호 010-3436-7531 번호로 무상이라고 두 글자 문자로 보내주시면 종목명은 제가 문자로도 안내 드릴 거고 텔레그램 소통방에서도 당연히 추천드릴 거예요. 문자로 추천드리는 이유는 텔레그램 이용 안 하시는 분들은 텔레그램 방 입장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도 분명 있기 때문에 모든 분들에게 제가 수익 챙겨드릴 수 있게 제가 문자로 종목명을 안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무상 이렇게 두 글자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고요. 최근에 제가 추천드렸던 무상증자 종목 보시면 자, 소록스라는 종목 그리고 노터스라는 종목이 최근에는 HLB에서 인수를 하면서 이 회사명이 HLB 바이오스텝으로 변경이 됐죠. 자, 소록스 종목으로 보시면 11월 13일 날부터 1월 5일까지 이 종목이 900% 상승을 했습니다. 4,600원이었던 주가가 44,000원까지 이렇게 10배 가까이 상승을 했죠. 얘네도 주가 폭등 이유가 이 1대14 무상증자 이슈로 인해서 이렇게 큰 상승을 했었죠. 자, 그리고 노터스 종목은 4월 27일부터 6월 13일까지 3,800원이었던 주가가 무려 43,950원까지. 얘네도 재료가 이 무상증자 1대8 이슈로 인한 재료 소화였다. 결국 이 무상증자 이슈로 인해서 이러한 큰 상승을 만들어내는 모습이 나왔죠. 소록스로 보시면 올라갈 때 자, 이렇게 점상으로 한 방, 두 방, 세 방, 네 방, 다섯 방 이렇게 상한가를 올렸고, 노터스로 볼 때도 여기에서 점상 한 방, 두 방, 세 방 이렇게 상한가를 올렸습니다. 자, 이번에 가져온 종목도 이러한 식으로 점상까지도 확인이 됐고 바닥에서 매집을 진행해온 세력들도 확인이 확실한 종목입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크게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인데 만약 우리가 들고 있는 종목에 무상증자 공시가 갑자기 나오게 된다라고 하면 우린 너무나 기쁘겠죠. 갑작스러운 많은 이 막대한 양의 수익을 한 방에 가져갈 수 있을 텐데, 그런데 지금 현실적으로 지금 내가 많은 비중을 들고 있는 종목이 무상증자 공시가 나올 확률은 얼마나 될까요? 실제로 그리 높진 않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들어가 있는 종목에서 무증 공시를 바라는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이 무증 공시가 나올 수밖에 없는 종목에 미리 들어가서 이후에 나오는 상승 구간에 이 수익을 극대화하는 과정을 가져가야 된다. 무상증자 이번에 정말 야심차게 준비해왔고 이 수익률 정말 한 방에 누리게 된다라고 하면 주식을 졸업할 수도 있는 거 맞습니다. 매번 나오는 게 아닌 이 특별한 기회 구간 저와 함께 놓치지 말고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위에 번호로 무상이라고 남겨주시고 분명 이러한 말씀드린 후에는 과거에도 너무나도 많은 분들이 문자를 한 방에 남겨주셨다 보니까 한 분도 빠짐없이 신경 써드리려고는 하겠지만 한계는 존재하겠죠. 그래서 제가 100분께는 정말로 집중해서 빠르게 안내를 드리고 그 뒤에 분들은 순차적으로 남겨드릴 테니까요. 아직도 못 받아가셨다면 지금이라도 문자 남겨놓으셔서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핸드폰 보시면서 이 010-3436-7531 번호를 기억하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 번호를 일일이 기억하실 필요 없이 이 영상 제목 밑에 이 더보기란 클릭 한번 해보시면 링크가 하나 남겨져 있을 겁니다. 링크 클릭하시면 제 번호에 문자를 보낼 수 있는 이러한 문자창으로 바로 연결이 되시는데, 이 문자 메시지에 이러한 식으로 삼성이면 삼성, 소통방이면 소통방, 자료라면 자료라고 남겨놓으시면 제가 이 영상 끝난 직후 시점부터 실시간으로 확인하고 이 자료와 소통방 입장 링크 같이 보내드릴 테니까요. 이 편리한 링크도 한번 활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